리오토 리오토.
수학 선생님.
누구?
네? 수학.
수학 선생님이요? 수학, 수학 선생님이요? 수학 선생님?
Math teacher.
야,
오토. 수학 선생님.
수학 선생님.
발음대로.
리오토. 구만 팔천이백오십팔 엔.
그게 맞아. 그게 맞. 빨리 돈 줘. 그게 구만 팔천이백오십팔이 정확해.
리오토. 구만 구만 팔천이백오십팔 엔 이렇게.
이진호. 이진호 그만하라.
거의 백만 원 돈 되네.
자, 선택을 할 기회를 드릴게요.
쇼팀의 선택은 공감으로 하겠습니다.
아, 공감. 공감. 우리 여기 죄다 T인데?
올드랑 new랑 공감하기가 어렵긴 한데.
그러니까 이거 서장훈 한 점도 못 맞춘다 이거.
자, 우리 쇼라인이 선택한 키워드는 공감입니다. Old and new 세대 공감 퀴즈! 자, 이번 순서는 old school, new school 문제를 번갈아 가면서 출제를 할 거고요. Old school 문제는 우리 아크 친구들만 도전이 가능합니다. New school 문제는 우리 형님 학교 친구들만 도전이 가능합니다. 정답을 알 것 같은 사람은 정답을 외치고 답을 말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문제는 형님들만 맞출 수 있는 문제. 자, 다음 그룹명을 듣고 해당 그룹의 약칭을 맞춰보세요.
이거 나는 나는 너무 맞추지 않을까?
희철이는 너 걸그룹만 하지 말아요.
희철이 빼야죠.
Kiss of Life.
정답!
저, 쇼,
자, 정답 빨랐죠?
키오라.
키오라 아니죠?
쇼, 쇼, 쇼.
자, 진호.
자, 라가 아니라 프로 갑니다. 키오프.
어, 이걸 맞추네.
아니, 잠깐만, 타임!
예?
왜 키스의 키, of의 O? 근데 왜 뒤는 왜 프예요?
그게 애칭이에요.
근데 죄송한데 지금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엠지씨, 엠지.
형이 알아? 얘기를 해줘. 나처럼 궁금하면 모르는 건 모른다.
근데 왜 문제를 안 되는데 딩동댕 그래?
왜 딩동댕 하는 전국 노래 자랑이에요?
제가 문제를 드렸잖아요. 그룹명을 듣고
라이프.
줄여서.
키오프라 그래?
키오프라고 해요.
아니, 신기하다. 왜?
아, 얼마 전에 키아프 그거 디자인 그
아니, 야, 왜 프를 붙였을까?
자, 계속해서 이번에 old school 문제로 갑니다. 아크 멤버들이 맞추면 돼요. 배우의 과거 사진을 보여드립니다. 아. 이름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죄송한데 우리 베트남 배우도 한번 넣어주면 안 될까요? 우리 끼엔이가 지금 아까 오빠 라자 이거 말고
오빠 세트 할까?
그래서,
오빠 세트 할까?
베트남 배우도 넣어주세요, 가수랑.
그래서 해외 배우들도 준비를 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일단 사진을 보고 이름을 맞추시면 됩니다. 문제 주세요.
야. 야.
아니요, 저기
이야.
근데 이 친구들이 다 고등학생인데 이걸.
알 수 있어, 알 수 있어.
여러분 다 아시는 분입니다.
정말 유명한.
내가 맞췄어요.
선생님, 선생님.
아, 선생님.
현민.
현민?
나문희 선생님.
어, 아닙니다.
접근 좋아.
그 연배예요, 그 연배예요.
난 현민.
현민?
임혜진 선생님.
아닙니다.
근데 현민이 진짜 많이 한다.
근데 이름을 많이 하시네. 도하! 도하!
전지현 선생님.
누구요?
전지현 선생님 아닙니다.
누구요?
전지현 선생님 아닙니다.
저 미안해, 전지현 누나 나랑 두 살 차이나. 흑백 아니야, 전지현 누나.
아니 요즘 이렇게 이쁘게 하려고 흑백 사진도 찍으니까.
리오토 리오토.
수학 선생님.
누구?
네?
수학.
수학 선생님이요? 수학, 수학 선생님이요? 수학 선생님?
Math teacher.
야,
오토. 수학 선생님.
야, 형이 이게 기분 좋은 일본 친구들이 예능 감을 확실히 있다. 야, 형이 이게 기분 좋은 일본 친구들이 예능 감을 확실히 있다.
선생님보다는 위야 위, 나이가 위.
자, 힌,
아, 틀려도 돼, 틀려도 돼.
자, 힌트를 하나 드릴까요? 힌트?
네.
네.
여러분 먹는 거 좋아하시죠?
네.
혹시 게장 좋아해요?
어?
게장?
현민.
어?
현민. 김수미 선생님.
저기 엠씨님 이거는 진짜로 이건 강호동이 꽂아놓고 뭘 떠나서 쟤는 진짜 주민등록증 검사해야 돼.
홈쇼핑에서 저희 어머니가 이제 또 김수미표 간장게장을 주문하신 적이 있어요.
쟤는 다 공교로워.
오늘 어떻게 다 알아?
우연히 너무 많이 겹쳐.
와,
대단하다,
수학 선생님.
확실히 나이가 조금 더 있어서.
그래도 이 답의 하이라이트는 수학 선생님. 어, 어 최고였어요.
Teacher.
아, math.
자네 혹시 오사카 출신인가?
똑같네.
이진호
도쿄 출신.
아, 도쿄도 개그감이 있구만.
자, 이- 자, 우리 형님들이 맞힐 차례인데 이 형님들이 이걸 잘 할지 모르겠어요.
이진호 앞에 앉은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얘기죠.
아, 전 너무 쉽죠.
다음 문장을 보고 띄어쓰기를 변형해서 여러 버전의 멘트로 말하시면 되는 건데요.
아, 가라고요. 아, 가라고요.
아, 여기 못 지나가요. 아, 여기 못 지나가요.
강호동 버전과 서장훈 버전으로 얘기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강호동 버전 먼저, 서장훈 버전
그렇습니다. 문제 주세요.
정답!
이겁니다. 자,
강호동 버전 회 사줄게.
자 그리고 서장훈 버전.
회사 줄게.
아니 그래서 장훈이 형이 그 전 회사 미스틱도 넘기고 나온 걸까?
아, 그래서 씨엔씨 오신 거예요?
대표 넘기고 나온 거야.
그냥 줬어.
과로 버전과 연인 버전으로 얘기하면 돼요.
과로?
과로? 주세요.
과로 버전이 뭐야?
정답! 아. 쇼!
자, 괄호 버전.
좀 일찍 자보고 싶어.
자, 연인 버전.
좀 일찍.
콜! 콜! 콜!
서장훈 빨랐죠? 자, 자, 장훈이 괄호 버전.
근데 저 죄송한데 이 연인과 이런 문제를 왜 양쪽 이, 이둘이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 연인이 필요한 사람들이잖아요.
자, 좀 일찍 자보고 싶어.
자, 괄호 버전. 어, 그리고 연인 버전.
아, 좀 일찍 자 보고 싶어.
이거 지금 남긴 거야. 이거는 지금 집에서 누가 보고 계시네.
어, 무슨 소리야.
아니, 굳이 연기까지 그렇게
그러니까 연기까지.
어? 연기는 어? 연기는 원래 제가 전문 아니에요.
아, 그 또 프로그램을 하고 있어요.
연애 참견에서 육 년째 연기를 하고 예.
아, 그쵸. 오래. 매년
어, 육 년 연기자
육 년째. 이러다가 다음 내년에 나무 액터스로 갑니다.
힌트를 주지 말고 예시를 줘보세요.
끝났어요, 문제.
아, 끝났대요.
그러면 그럼 저희가 카톡으로 보내드릴게요.
네.
저 카톡 하라는데 어떡하지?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엠엠에스로.
이따가 종이로 적어서 드릴게요. 종이로 적어서.
유인물로 줘야 돼, 유인물.
자, 뉴스쿨 문제 갑니다. 뉴스쿨 문제. 자, 최근 엠지 세대 사이에서 장안의 화제였던 드라마 포스터를 보여드립니다. 드라마 제목과 두 배우의 이름을 맞춰주시면
아, 근데 서장훈이 너무 유리해요.
아, 이거, 이거 올드에 올드?
우리 형님들이 맞추는 겁니다.
아니, 저거네. 선업티네, 선업티.
신세대 배우.
문제 주세요.
선업티야.
자, 장훈.
콜!
쿨?
콜.
아, 아, 팀 이름이에요.
팀 이름. 선재업 코티어 변우석 배우님.
그리고요. 하나.
김.
어, 어,
여기 나왔다. 여기 나왔고.
아,
나 빼.
너무 웃긴데 왜. 지우, 지우, 지우.
김. 김혜윤. 김혜윤. 김혜윤 배우. 김혜윤. 해줘. 김혜윤. 김혜윤.
너도, 너도 그만해라, 임마. 나 좀 줘.
앉아.
드라마 제목이 틀렸어.
다시 할게. 아니, 다시 다시.
돈을 갖고 튀어라.
아, 다시. 자, 자, 저기 알지?
김수호, 차승원.
다음 문제 줘요, 그냥.
다른 문제 할게요. 문제 드립니다. 다음 대화를 해석해서 말해 주시면 됩니다.
어, 아니, 포스터, 포스터가 아니야?
문제 주세요. 우리 어디서 만날래?
아.
늦은 카페 갈까?
이런 말을 써도 돼?
우리 집 앞에 있는 아할에서 만나. 오케이. 민경훈 오노추 들으면서 가야지.
쇼!
아하.
너 오늘 쇼!
자, 나왔어요.
자, 우리 어디서 만날래? 느낌 좋은 카페 갈까?
오.
우리 집 앞에 있는 아이스크림 할인점에서 만나.
그치, 그치.
맞추려는 거.
오케이, 민경훈 오늘 노래 추천 들으면서 가야지.
오.
정확하게 해야죠.
아, 이거 맞는 정답!
땡이!
마지막!
애들 좀 하게!
오케이! 민경훈! 오케이, 민경훈! 오늘 노래는 춘으로! 가슴.
에이! 우리 여기서 만날까? 네가 엄마가 좋아하는 카페가 있어. 아버지랑 방향집에서 같이 만나가지고 오케이 민경훈 오늘
오늘 노래 춘으로 가슴. 자!
오늘 노래 추노.
어, 추노. 오늘 노래 추노. 오늘 노래는 추노.
우리 집 앞에 아는 할머니 집에서 만나.
자, 이번에는 아크 친구들이 맞힐 문제를 준비했습니다. 빈칸에 이어질 말은 무엇일지 맞추면 되겠습니다. 우리 형님들은 모른 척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겁니다.
야!
이거는
야!
이겁니다.
야!
이거는
야! 이야, 이거 진짜 이게 세대네 진짜.
지우! 어떻게 몰라?
자, 얼굴이 지우
어린이 빵 교실.
교실 아닙니다. 이 시대는 이 빵을 안 먹은 친구들이 없을 정도로.
최고였지.
아직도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신.
그렇죠.
응.
엄청.
도하 왔다, 도하.
자, 도하.
어린이 빵 백종원.
백종원 아닙니다.
백종원 형님 같긴 해.
아, 그런 건 그러기엔 너무
백종원 형님 같긴 하네.
요즘
화질이랑 구십 년대인데.
어린이 빵.
연예인 이름이에요, 연예인.
어, 힌트가
닮은 연예인 얘기하면 돼.
어린이빵 김희철.
김희철 아닙니다.
성까지 맞았어.
우리 윤종신 피디님이랑 친한 네.
윤종신 형의 항상 왼쪽에 있었어.
자, 자, 현민.
항상 곁에 있었지.
어린이빵 김국진.
김국진 아닙니다. 자, 정확한 이름을 맞춰주셔야 돼요.
사람 맞아.
무슨 빵이야?
무슨 빵이야?
사, 빵 이름을
지우.
자, 지우.
어린이빵 김국빵.
김국빵 아니고요. 도하.
어린이빵 국진빵.
아니고요. 자,
어린이빵 국진이빵.
어? 아, 이거 또, 또 좀 지나치지 않나요? 네.
정확한 답.
정확하게.
지우! 어린이빵 국진한 빵.
국진아. 지우. 여러분, 빵이 안 들어갑니다. 빵이 안 들어가요. 어린이 빵 땡땡땡.
어린이빵 국진이.
정답!
잘하네, 역시.
아,
왜 이렇게 잘 센스가 넘쳐, 아들 친구들이 그냥.
아니, 이게 원래 이름이 국진이었어?
어린이 빵 국진이.
아, 원래 국진이 빵.
그래서 국진이 빵인 거예요.
우리한테 국진이빵으로.
국진이 빵이.
이 빵 때문에 이때부터 국진이 빵 이후로 연예인들이 빵 모델이 되고 있었죠. 그다음 핑클빵도 유행, 그다음에 포켓몬빵이 유행했고. 자, 이번에는 우리 아크 친구들이 맞힐 문제입니다. 여러분 혹시 삐삐 알아요? 삐삐?
네, 네,
삐삐. 삐삐 번호를 보고 뜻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센스 있으면 돼.
자, 문제 주세요.
숫자를 돼, 숫자.
상상하면 돼.
이겁니다.
팔이오팔.
팔, 아, 구, 팔, 구, 팔, 구, 팔, 이,
구, 팔, 이, 오, 팔.
나도 모르겠다, 그지?
구가 뭐지?
현민!
자, 현민!
구팔이 오빠. 아, 박구팔이 오빠.
자, 지우!
보고파 오빠.
보고파 오빠 아니에요?
그는 삐삐를 모르겠네.
그냥 모르긴 잘 모르겠는데.
뭐지?
자, 우리 형님들도 잘 모르겠는데.
아니, 구가 구가 뭐지?
아니, 들어보면 이제 답 들으면 아, 맞다, 그때 그렇게 썼었지, 이렇게.
메시지 같은 건가?
구팔이가 따로고요. 오팔이 따로 보시면 됩니다.
발음대로.
리오토. 구만 팔천이백오십팔 엔.
그게 맞아. 그게 맞긴 한데 돈 줘.
그게 구만 팔천이백오십팔이 정확해.
리오토 구만 구만 팔천이백오십팔 엔 이렇게.
이진호. 이진호 그만하라.
거의 백만 원 돈 되네.
맞긴 한데.
어, 근데 자, 힌트 드리겠습니다. 자, 안.
어, 굿바이 오빠.
굿바이 오빠.
야, 뭐야?
굿바이 오빠입니다. 굿바이 오빠.
굿바이 오빠.
굿바이 오빠.
이거는 진짜 완전 헤어질 때 쓰는 거잖아요. 이건 완전 이별
이별할 때 쓴다고.
그렇죠, 그렇죠. 다시 보지 말자의 느낌이겠죠.
어, 다시 보지 말자. 어.
자, 이번 퀴즈는 쿨팀의 승리! 신동을 이겨라!
아, 안 돼. 먹는 걸 어떻게 이겨.
자, 이번 게임은 각 팀 대표가 한 명씩 나와서 바로 저 신동과의 일 대일 대결에서 승리를 하셔야 되는데요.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팀부터 종목 선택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 팀 대표 일어나세요.
자, 일어나시고 우리 게임.
일어나세요, 각 팀 대표.
아, 야, 아, 잠깐만, 이러면 내가 너무 불리한데. 자, 대결 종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우리가 이겼어.
띄워주시죠. 후각 신동을 이겨라, 촉각 신동을 이겨라, 시각 신동을 이겨라, 춤장 신동을 이겨라, 암산 신동을 이겨라. 자, 다섯 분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언제 버렸네.
우리 세 번째.
일 위 사람부터
일 위, 이 위.
저
저기 지우.
촉각으로 하셨어요.
촉각은 우리가 이겼을 때 손바닥에 살이 쪄.
하나씩 설명하는 건 후각.
후각하겠습니다. 후각. 줌짱.
자, 그리고 네 번째 시각.
시각.
그러면 자동으로 우리 현민이가 암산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문과인데 어떡하지?
신동을 이겨라 촉각 신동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대로 눈을 가린 상태로 물건을 만져서 어떤 물건인지 이름을 더 빨리 맞춘 사람이 승리하는 대결이 되겠습니다.
이거 이거 무섭거든, 이게.
자, 대표 나와주시죠.
꽃게 같은 거 줬으면 좋겠다.
아, 이거 내가 하는 거야?
자, 저도 게임을 진행하기 때문에 공정한 심판을 해주신 우리 심판을 모셨습니다. 나와주세요.
키워 때도 심판 아니었어요?
코난 아니에요? 코난?
나도 혹시 너무 잘 어울려.
각설이 아니에요? 각설이? 잊을만 하면 잊을만 하면 한 번씩 다시
작년에 왔던 그 각설이.
저희는 눈을 가리겠습니다.
자, 이제
아, 저거는 뭐야? 이게 나. 우와. 진짜 어떻게 만져?
와. 아, 진짜
근데 이게 이게 왜냐면은 저거를 빼놔야 돼, 독을.
와, 이거 진짜
진짜 너무 좋아요.
독을 빼놔야 되는 게.
아, 근데 찔리면 좀 위험.
야, 이거 조심해서 만져라.
찔리면 좀 위험할 것 같은데.
안 물리면 돼, 안 물리면.
저기 이거
방금 비린내 났는데.
어, 이거 바다 냄새 나는데?
설치류예요, 설치류.
설치류.
자,
어, 이거 바다 냄새 나는데?
설치류예요, 설치류.
설치류.
자,
자, 만져.
자, 지금부터 만져주세요.
어, 뭐야?
어, 안 찔리게 조심.
팍팍 만져, 지민아, 팍팍 만져 괜찮아. 그 정도 채, 너는 어려서 너는 어려서 독이 많이 안 간다니까.
나 이거 정확한 이름을 모르겠네.
빨리 만져봐, 두 손으로 만져, 두 손으로.
주시는데.
정답!
지민아.
북어? 아, 정답! 황태? 뭐라 그러지 이걸?
정확하게 얘기를 해.
와, 좀
정확하게 얘기해. 어.
왜?
아, 정확하게. 정답! 북어포?
아니 근데 이거는 너무한 게 신동 이미 촉각 하기 전에 후각으로 다 알았어요.
예.
이거는 뭐야 게임이.
그래요? 그러면 후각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유, 연결이 부드러워서.
자, 이번에는 후각 신동을 이겨라. 자, 후각도 똑같습니다. 눈을 가린 상태로 음식 냄새만 맡고 어떤 음식인지 더 빨리 맞히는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자, 나오시죠. 자, 지우. 어, 재밌네. 어.
후각 대결입니다. 네. 자, 후각 대결.
입장합니다. 입장합니다.
고급 요리인데.
자, 오프는 천천히 희철 씨 하나 가져.
아니 근데 이 또 살아있는 걸 데리고 오면 어떡해?
잡아보.
오, 뭐야?
아니 아까 그 북어포 정도는 해야지.
입마개 같은 거 채워놔요.
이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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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방송 안 되잖아 이거는.
아 뭐야 이거 뭐야? 아, 아 뭐야?
미안해 미안해.
뭐야? 아, 아 뭐야?
미안해 미안해.
야, 손 뒤로.
비둘기 아니야?
손 뒤로 손 뒤로.
손 뒤로.
어, 뭐야?
지우 손 뒤로, 둘 다 손 뒤로. 자, 하나, 둘, 셋 하면 열 개요.
자, 하나 둘
둘, 셋.
자, 가까이 가서 냄새 맡아. 자, 가까이 가서 냄새 맡아.
시작!
가까이 가서 냄새 맡아.
시작!
가까이 가서 냄새 맡아. 가까이 더 와야지.
물리지 않게 조심해요.
이기려면 더 와. 더 와.
김밥? 김 김밥 냄새 나는데.
저 정답 얘기해.
김밥. 어, 아니, 아, 아 정답! 참치김밥. 어, 아니야?
자, 무슨 김밥인지 맞춰야 돼요.
디테일하게.
자, 맛보면 안 돼요, 신동 씨. 자, 맛보면 안 돼요, 신동 씨. 코로 먹으면 안 돼. 이거. 전신.
키 키토김밥? 키토김밥?
어? 어?
키토김밥?
키토 김밥?
아니 아니.
아니, 잠깐만요.
맛보지 마, 신동 맛보지 마.
사각지대에서 핥아 먹어요.
아, 후각이잖아.
후각이에요. 재미 이거 인기 많은 김밥이에요.
어디 있지 어디 있지?
와, 새로운데 약간.
정답!
어?
제육김밥.
대박.
어떻게 하지?
이거 신동을 이겨라 했지. 아까 이게 후각인데 맛을 봤어요.
아니, 안 먹었어요.
미각이 아니잖아.
카메라가 안 잡히는 데서 몰래 밥알을 먹더라고요.
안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자, 이제 제가 못 이길 수 있는 춤짱 신동을 이겨라.
이게 계산돼.
자, 방송만이 보여주는 챌린지 영상을 보고 더 빠르게 숙지해서 정확하게 따라치는 사람이 이번 대결의 승리자입니다.
근데 진짜
아니 우리 저기 각설이 피디 안으로 들어와 있으라고.
들어오세요. 예.
자꾸 어디 가요? 심, 심판이니까 가운데 와주세요.
아,
가운데. 가운데 여기 가운데 좀 서 있어요.
멋있다.
진짜 잊을만 하면 한 번씩 오는 각설이 피디.
형님 삼월에 사표 냈는데 아직 수리, 수리가 안 돼.
자, 문제 주세요.
음악이랑 춤이랑 바꾼 것 같은데.
와, 너무 긴데?
와, 너무 어려운데.
와, 뭐였지?
저기 키오프.
근데 저기 죄송한데 심판분 이걸 보시고 누가 이겼는지 알 것 같아요. 그거 하라고 여기 나온 건데.
아니, 은혁이를 데려오든가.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심판이 몰라.
할 수 있어.
한 번만 더 봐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서로 똑같으니까.
에이.
어. 좀 잘해 잘해.
아, 마지막 거 모르겠다.
이거는. 와, 너무 어렵다.
동시에 해서 틀린 사람 찾는 거 아니야?
우리가 심사위원이야?
오케이.
오.
아, 그 방향이 헷갈리네.
저 죄송한데 심판님 저 시각 가려서 그런데 좀 옆으로 나와주세요.
죄송해요.
그럼 방향 감안할게 우리가.
좋아요.
자, 그러면 Let's go!
아, 근데 둘이 잘 맞는다.
아, 이거 어렵다. 이거 어렵다. 애매하다.
자, 이거 무승부다.
애매하긴 하다. 무승부! 자, 이번에는요. 시각 대결로 함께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모니터에 확대된 물건 사진이 뜰 건데요. 이게 어떤 물건인지 먼저 맞추는 사람이 합니다.
가자!
아, 그럴 수도 있어요. 자, 문제 주세요.
어? 어? 어, 알겠다.
스파게티면?
난 완전 알겠다.
이쑤시개 아니야? 녹말 이쑤시개.
나도 알겠다.
뭐지? 아! 컴퓨터 배경화면?
서장훈 겨드랑이 털일 수도 있어.
염색한 머리 아니야?
연두색이요?
저게 거의 머리카락 수준일 거야. 크기가.
시우가 알아?
뭐지 저게?
근데 두 개를 아니 아니 아니.
일단 해보. 정답! 이쑤시개? 아, 그런 거 아니야.
그냥 아무거나 해봐요.
형 생각나는 거 없어요?
끼엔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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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트남어로 얘기해봐. 형이 해줄게. 베트남어로.
루?
루!
루?
베트남 분!
롯이 뭐지?
롯이 뭐 하는 거지? 밥?
그 벼.
벼.
아, 루루. 그냥 먹는 거 아니, 아니어도.
신, 정답!
먹는 아니야.
신동.
너라고?
아니, 나 그 분장했을 때 머리 색깔인 줄 알았어.
아, 저기 닥터 스트레인지.
<laughs> 닥터 스트레인지.
도르마무 도르마무.
아니, 뭐지? 와, 진짜 모르겠네.
아니, 힌트를 짝들을.
아, 좀 줄인 것도 있어요?
아, 나왔다.
어? 나왔다고?
아, 아, 알겠다. 이제 백 퍼센트 알겠다. 백 퍼센트 알겠다.
맞네, 맞네, 맞네.
백 퍼센트 알겠다.
나 이거 아, 확실하다 이거.
바로 알겠다.
협동하고 둘이 상의하시면 안 돼.
정답! 빗자루?
다 이겼어.
어떻게?
어떻게 이걸?
야, 근데
야, 오늘 진짜 다 전패네.
아직 암산 있어.
이제 마지막 신동을 이겨라 대결은요. 암산 신동을 이겨라. 이번에는 암산과 가요계 지식이 동시에 필요한 대결인데요. 방송반이 제시하는 숫자를 듣고 국내 그룹 가수 멤버 수를 합쳐서 해당 숫자를 더 먼저 완성시키는 사람이 승리 되겠습니다. 멤버 수는 데뷔 때 인원이 아니라 현재 포털 사이트에 등록된 명수만 인정되니까 헷갈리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거 현민이가 잘하는
근데 여기 잘할 것 같아요.
만만치 않아, 현민이.
전문 분야가 또.
맞아.
숫자 주세요. 와, 자 잠깐만요.
그 인원 겁나 많은 여자.
어, 예.
아, 어.
자, 암산이지.
와.
아.
어, 근데 한 그룹이 제일 생, 생 그룹이 있는데.
음.
그 팀을 기본 베이스로 해놓으면 되겠네.
그니까 그 한 팀이?
그지?
스물 몇 명이는데?
스물 몇 명이야.
정답.
오? 오? 벌써? 한 팀이?
정답.
오? 오? 벌써? 천천히 얘기해 주세요.
트리플 S.
아, 트리플 S.
세븐틴. 아. 베이비복스 에이치오티.
어, 과연?
맞으면 진짜 말이 안 돼.
어떻게?
대박.
이게 이렇게 빨리 된다고? 와.
잠깐, 나 충격적인 말을 못하겠어.
완패다, 완패.
신동 못 이기지.
아, 유일하게 리오토 빼고 전원이 실패하셨습니다. 아. 그렇다면 간식은 우리 쇼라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아니, 뭐 트리플 S 그룹이 몇 명이?
트리플 S가 스물네 명이고요. 그리고 세븐틴이 열세 명이고. 그래서 열 명 남아서 다섯 명, 다섯 명 맞춰요.
베이비복스
와, 그런 식으로.
예, 예.